안녕하세요. 써니토익입니다. 오늘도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오늘 엘씨 같은 경우는 파트 일은 괜찮았고요. 무난했습니다. 파트 이도 약간 무난한 편인데 그래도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어, 난이도는 그래도 평균보다는 조금 쉬운 어, 느낌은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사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삼가 사보다는 약간 어려웠던 느낌은 듭니다. 그래프나 인용문은 어렵지는 않았는데요. 예, 그 특정 단어 삼가 사보다는 좀 더 놓칠 만한 문제가 한두 문제는 더 어, 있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삼보다는 사가 조금 어려운 어, 그런 경향이 있었고요. 그래서 엘씨는 이 정도 난이도면은 그래도 평균적인 난이도, 학생들은 조금 쉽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 예, 그러한 수준의 엘씨였던 것 같아요. 예, 물론 채점하면은 또 결과치가 다를 어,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은요. 알씨 부분으로 넘어가면은 파트 오도 이번 시험에서는 그래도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어휘가 몇 개 보였었고요. 이번 시험 파트 오는 지난번 파트 오가 좀 어려웠었는데요. 이번 파트 오는 그래도 무난하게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파트 식스가 이번 시험에도 조금은 헷갈릴 만한 어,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지난번 파트 식스가 좀 어려웠던 느낌이 들었고요. 지난번 파트 식스보다는 그래도 조금 덜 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번 파트 세븐은 최근에 파트 세븐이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시간 부족도 있었고요. 근데 이번 파트 세븐은 그래도 시간 안에는 어, 어느 정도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블하고 트리플이 읽는 양이 어, 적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트리플 더블 순서대로 역순으로 해서 풀었을 때 에, 후반 부분부터 에, 조금 지문이 짧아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에, 더블 트리플의 첫 번째나 두 번째, 그리고 중간에 기사문도 좀 들어가기는 했습니다. 근데 예, 읽는 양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도표라든지 양식이 많았기 때문에요. 하지만 어, 소요되는 시간은 그 거의 평상시 푸는 시간과 거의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나마 싱글이 어, 좀 더 지문이 좀 짧은 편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싱글에서 시간을 많이 줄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대화체가 두 개가 나오는데 대화체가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었고요. 기사문이 어, 몇 개 들어갔지만, 두 개 이상 들어갔지만 예, 기사문도 그렇게 어려운 어휘가 들어가거나 해서 해석에 어려움을 주는 부분은 조금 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트 세븐 같은 경우는 싱글이 그래도 함정 문제 없이 무난하게 갈 수 있어서 학생들이 파트 세븐 같은 경우는 이번 시험에 할만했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해서 이번 삼월 마지막 시험에 대한 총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 모두들 예, 오늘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자세한 정답 후기는 댓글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